안녕하세요. 명옥헌 한의원 김진형 원장입니다. 생리 전후에 피부가 뒤집어지거나 여드름이 올라오는 경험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생리 직전 일주일 전후로 프로게스테론 호르몬이 최대치가 되면서 피지 분비가 왕성해지고 각질층이 모공을 막으면서 각종 트러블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때 유수분 컨트롤이 잘 되지 않는 경우 여드름이 올라오게 되고 스트레스에도 더 예민하게 반응하게 됩니다. 생리가 끝나고 에스트로겐 호르몬이 늘 때는 피지량이 줄고 부종이 줄면서 피부도 윤기 있고 촉촉하게 됩니다. 생리 전에 갑자기 단 것이 먹고 싶거나 탄수화물로 빵이나 튀긴 음식 등의 고칼로리 음식이 당기는 경우가 많은데, 이러한 당지수가 높은 음식을 먹게 되면 혈당이 갑자기 치솟게 되는 혈당 스파이크가 일어나서 조직에서 염증이 심해질 수 있고 장 독소와 위장 내 소화기능 약화로 인해 혈액순환을 더욱 안되게 해서 피부 쪽의 말초순환을 막게 되면 염증과 피부 색소가 더 쉽게 생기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악순환이 반복되게 되면 여드름이 계속 올라오게 되고 화농성이 심해져서 흉터로 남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피부의 문제는 결국 이 숙면과 스트레스 관리, 음식 조절이 가장 중요한데요. 숙면을 위해서 몇 가지 중요한 사항을 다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 규칙적인 수면을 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되도록 7시간에서 8시간 이상의 충분한 수면 시간을 확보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 수면 환경을 잘 만드시는 것이 좋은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 자기 전에 한두 시간 전부터는 핸드폰이나 TV 시청을 좀 최대한 줄이시면서 가벼운 온수 샤워나 저녁 식사 후에 한 4시간에서 5시간 정도의 공복을 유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수면의 중요성은 여러 번 강조드렸는데 특히나 이 면역력과 직결되면서 호르몬 밸런스 또 뇌기능 정상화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규칙적으로 밤 11시나 12시를 넘지 않는 것이 좋고요. 아침에 규칙적으로 일어나서 혹은 자기 전에 가벼운 스트레칭도 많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기 전과 아침에 일어나서 이 복부 마사지인 안복행법, 또 발을 이렇게 부딪히는 거, 또 발가락 튕기기, 전신 스트레칭 방법이 도움이 되는데, 그러한 방법들은 이전 영상에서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꾸준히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필요시에 또 산조인 차나 진피차, 대추차도 도움이 되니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서는 술이나 먹는 것에 의존하기보다는 산책하는 것, 또 스트레칭, 수영 등 본인에게 적절한 것을 찾아서 꾸준히 해보시는 것이 좋은데요. 이 숨이 차고 힘들게 해서 피로를 느끼거나 또는 과하게 했을 때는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격렬한 운동이나 승부에 집착하는 운동은 오히려 이 교감신경을 흥분시켜서 소화 기능을 방해하고 또 장 기능에도 이상을 주어서 수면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자기 전에 너무 심박수를 올리는 운동이나 또 근력 운동은 스트레스 호르몬이 오히려 더 늘어나고 피지 분비량이 느려서 정신건강과 피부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걷기 운동을 할 때는 특히 낮에 햇빛이 좋을 때 산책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최근에는 밤낮이 뒤바뀌어서 생활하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도 되도록 낮 일부 시간을 잘 활용해서 걷는 운동이 추천드리겠습니다. 아침에 햇빛을 쬐면 15시간이 지나서 멜라토닌의 분비가 활성화되고 이로 인해서 수면에 도움이 되는데, 비타민 D를 만들어내고 피부에서 이를 합성해서 간과 신장으로 이동해 활성형 비타민 D로 변환되게 됩니다. 비타민 D는 장에서 칼슘과 인의 흡수를 촉진해서 뼈를 튼튼하게 하는 효과가 있으면서 또 수면에도 많은 도움이 되는 것이죠. 또한 이 햇빛의 좋은 점은 만성피로, 또 우울증, 골다공증, 감기, 비만, 관절염, 치매, 당뇨, 고혈압, 알러지 등 예방할 수 있는 굉장히 많은 질환들이 있는데요. 한의학의 고전인 황제내경의 섭생법의 내용 중에서 이 광보어정이라는 문구가 있는데, 빛이 좋을 때 뜰을 거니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위의 내용과 유사성이 아주 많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음식 조절에 관한 것은 이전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으니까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 한번 꾸준하게 실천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